자, 아이고, 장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 회원님들도 방송창을 제가 미리 열었기 때문에 다들 들어오실 수 있죠? 들어오십시오. 어제 제가 토요일하고 일요일 야간, 어, 국고처 연계 공개방송을 했습니다. 그때 코스닥 오천 피 돌파, 국고처 전문가 프로모션 오십 퍼센트를 했는데 정말 주말에 많은 분들이 가입해 주셨어요. 뭐 신기할 정도로 저는 가입하라는 말씀보다는 교육 위주로 어제 그제 그것도 코스닥 얘기만 했었죠. 코스닥이 가야 하고 이제는 코스닥이다. 이제는 이 키를 방향 키를 코스닥으로 돌려야 된다. 천스닥, 어, 정부에서 삼천 코스닥을 부양 얘기를 하는데 삼천은 전 잘 모르겠고 적어도 천오백 이상은 가야 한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제 유튜브 들어오셨을 때도 밤에 열 시에 유튜브를 열었는데 동접속자 수가 삼사백 명 이상 되셨어요. 그러면서 코스닥에 제가 그 정책 얘기들을 쭉 뽑아서 보여드렸던, 어, 메모지도 있습니다. 그 내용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바로 이거였었죠. 큰 밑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부터 시작해서 쭉 요렇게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오늘은 기가 막힐 정도로 언제 갑자기 왜 이렇게 코스닥이 이럴 정도로 코스닥이 날아갔습니다. 여러분들 하루 만에 불과 이십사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장담했던 그 내용들이 다 그냥 제 혀에서 나온 얘기, 얘기들이 다 현실로 돌아왔고, 그리고 어제 가입하신 분들은 오늘 제가 아침에 유난히 다른 때하고는 다르게 매수 사인을 좀 많이 드리면서 오늘 매수 사인 드린 종목들도 거의 다 대부분 수익입니다. 근데 매도 사인은 안 드렸어요. 왜? 스타 종목을 만들기 위해서. 코스닥이 지금 코스피는 오천을 넘어갔지만 코스닥은 이제 천이 넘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이재명 정부에서 육삼 선거 때까지, 지방선거 때까지 분명히 코스닥을 본인들이 목표하는 데까지는 아니어도 올라올 겁니다. 지금요, 코스닥이요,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코스닥 업종 차트를 월봉을 보여드리면서 어제 이 공부했던 거 이거 기억나세요? 지난 명, 저기 지난, 어, 정방에서도. 이때가 이천구백이십오 포인트까지 올라가면서 코스피보다 예, 더 크게 급등해서 이런 소름 끼치는 날도 코스닥에 있었다 그랬죠. 근데 그만큼은 아니어도 저희가 월봉 차트를 그때 아이엠에프 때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코스닥의 월봉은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로 꾸준히 상승했는데 코스닥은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 아, 천구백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후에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저점을 찍긴 했지만 계속 그래도 작은 반등이었고 박스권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게 여기까지는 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저도 지금 제가 삼천을 간다 안 간다라고 말씀드리면 여기서 제가 얘기하면 뭐 제가 대통령도 아니고 사기꾼이 되는 거죠. 천오백이 돌파된 다음에 언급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적어도 이 박스권은 돌파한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하루 만에 돌파해버렸습니다. 코스닥이 닷컴 버블 이후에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예, 오늘 미친 듯이 날랐습니다. 어, 코스닥 리서치를 늘린다고 하더니 증권사 코스닥 리서치는 일월 달에 리포트가 이십삼 퍼센트로 뚝 떨어졌어요. 그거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코스피가 급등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거의 다 지금 코스닥 기업들에 대한 실적이나 자료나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도 하고 기업 설명을 상시 업데이트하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 그리고 시장은 계속 코스피에만 주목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기관 애널, 저기 애널리스트들도 증권사에서도 코스피에 대한 리포트는 많이 나왔지만 코스닥 리포트는 완전히 급감했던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찍고 은값 또한 사상 최고치를 찍고요. 그리고 천육십삼 점 이사 포인트를 찍으면서 급등 랠리를 보였습니다. 제가 오늘은 무슨 얘기까지 했냐? 여러분들께 이거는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주식은 있는 돈으로만 투자해야 된다고 하는데 오늘 같은 날은 있는 돈 플러스 없는 돈까지 땡겨서 코스닥 눌림목에서만 들어가면 충분히 돈 크게 번다. 그 없는 돈이 뭐예요? 쓰지 말아야 될 돈들이죠. 증권사에다 빌리는 거. 그거 안 써야 되는 거긴 한데 오늘은 사실 뭐 그런 돈까지 써서 해도 단타로도 수익이 날 만한 그런 장이었습니다. 음, 구리 가격도 플래티넘 구리 가격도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요. 오늘 증권사에서 실적 발표되는 종목들에서도 실적 발표와 함께 급등세가 이어졌고요. 여기에 또 달러 얘기를 제가 장중에 시장 보느라고 안 했는데 사실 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을 개인들은 이조 구천억이나 매도했죠. 그런데 뉴스를 보니까 공부했던 불개미들이 뭘 사서 코스닥 레버리지를 사서 행동개미들이 수익을 또 많이 냈다라는 그런 반가운 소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오천 피를 가고 천을 돌파하자 증권사의 계좌 개설이 엄청나게 증가됐답니다. 일월 달에. 저도 주변에서 오늘만도 지금 뭐 사야 되냐고, 오랜만이지 뭐 사야 돼, 카톡이 세 개나 와 있었어요. 물론 저도 무시했지만 증권사로 찾아드는 발길이 증가하고 있고 합니다. 천스닥 장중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죠. 어, 정말 기분 좋은 하루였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이 유튜브, 어제 제 유튜브 방송 들으셨던 분들 좋아요 한 번씩 지금 누르실래요? 회원님들 어제 유튜브에 보시면 제 유튜브 채널에 어디 갔지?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 어제 공방이 어디 있지? 어제 공방? 왜 다 일 개월 전인데? 어제 거 공개 방송이 있어요. 그거 어디 있는 거? 실장 어디 있어? 그건? 라이브로 들어가. 아, 여기. 어, 상단의 라이브 탭에 보면 이거요. 이거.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요. 열다섯 시간 전 했던 거. 이거 한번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우리, 아니, 그 뭐, 퓨처에도, 아니, 우리 저기, 와우넷에도 있어. 근데 유튜브 회원님들은 라이브에 들어가서 어제 제가 했던 요거, 요 방송 좀 한번 꼭 들어보세요. 이 안에 돈이 있습니다. 이거 시간 한 시간 반이에요. 빨리 듣기로 해서 들으시면 정말 제가 왜 오늘 이렇게 숨 넘어갈 듯이 강조하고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이러는지 아실 거예요. 로봇, 반도체, 제약바이오 어떤 게 대장주냐라고 물으신다면 없습니다. 그냥 코스닥 전체가 대장주였습니다. 다만 조금 약세였던 종목들을 찾아보자라면 하락했던 종목들을 그나마 찾아보자면 어, 뭐 인버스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전일까지 좀 올랐던 종목들, 그리고 건설주라든지, 그 다음에 로봇 중에서도 조금 컸던 애들, 그 다음에 원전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조금 약세를 보였고요. 그 외에는 모두 다, 그리고 이제 지주사 관련주들, 그 다음에 코스피가 약세였었고, 음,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스테이블 코인도 오늘 강세 그림들을 보이면서 반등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또 필요사 에이아이, 로봇 배터리, 쇼캠, 그 다음에 우주항공들도 뭐 두루두루 저희는 오늘 나라스페이스를 수익을 챙겼고 여러분들께 제가 공방에서 추천드렸던 미래에셋벤처가 오늘 급등했어요. 미래에셋벤처는 그냥 놔뒀습니다. 나라는 워낙 수익률이 컸기 때문에 오늘 다 팔았거든요. 그래서 조선업종들도 에이치제이중공업만 갔어요. 그것도 신기하죠. 거기다가 삼미금속, 저희 지난주에 매수해서 보유했던 종목, 약간 손실이었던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 찍었습니다. 음. 이렇게 로봇, 반도, 반도체, 제약, 바이오 업종이 아닌 그냥 수급에 의해서 코스닥이 갔습니다. 내일부터는 어쩌면 업종으로 갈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렇지 않거나 아니면 여태까지 기관과 외국인들이 코스닥을 외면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러다가요 정말 여러분들 천백 바로 찍습니다. 내일 사십 포인트만 오르면 천백 찍어요. 천백, 천이백 금방 가요. 그러면 어제 어떤 분이 저한테 뭐라 그러셨냐면 제가 코스닥을 사야 됩니다 그랬더니 저보고 코스닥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너무 고점 아닐까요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짜장면이 천 원일 때, 천오백 원일 때 생각하면 지금 짜장면 어떻게 사 먹냐. 어, 그러니 그렇게 생각하면 뭐 주식 못 삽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어제 밤에 공방 들으셨던 분. 그래서 그리고 오르긴 뭘 많이 올랐을까? 오른 건 로봇밖에 없고 사실 안 올랐다. 알테오젠도 지금 저점이고 제약 바이오도, 그리고 시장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은 코스닥이 실적을 보고 가냐 뭘 보고 가냐. 무조건 코스닥은 수급이다. 테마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오늘 그대로 지금 자명하게 답이 나와버렸습니다. 내일부터는 어쩌면 당분간은 한 이, 삼 일 정도는 코스닥이 그냥 우후죽순 우르륵 군중심리로 갈 수 있지만 이제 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중에 대장주가 나올 거고 또 코스피처럼 반도체, 자동차, 그 다음에 제약, 바이오, 어, 이차전지, 금융 이런 아이들이 순환매를 보이는 것처럼 코스닥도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순환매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늘 개인들은 코스피에 일조 칠천억을 샀습니다. 얼마나 여러분들 안타깝습니까? 우리 방에 오늘 코스피 매수하신 분 없죠? 사지 마시라 그랬어요. 그냥 있는 물량 홀딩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거기다가 코스닥은 이조 구천억을 매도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예. 제가 그래서 다 청개구리 클럽에서 나왔냐고 그랬었어요. 요즘 청개구리 클럽 보이지도 않던데. 신기하게 여러분들은 어, 사자에 속아요. 사자에. 진짜, 진짜한테는 긴가민가 하시고 사짜들 막 이렇게 가머니솔로 막 <laughs> 그러지 마세요. 자, 오늘 이차전지 테마들 로봇 산업에 대한 발전 수혜 기대감 지속으로 리튬 관련주들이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삼성 에스디아이, 나노신소재, 삼화알미늄, 한농화성, 천보, 원준, 코스모 신소재까지 다 날라갔습니다. 반도체는요, 삼성전자 관련주들만 좀 움직인 것 같아요. 피에스케이 홀딩스 저희 방 추천주입니다. 테스, 유진테크, 와이씨, 삼성전자가 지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레이저셀, 고영, 원익아이피에스 같은 종목들 급등했고요. 오히려 한화비전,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향 종목들은 눌림목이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일 분기 특별 법안 통과 기대감으로 코스피 오천 특별위원회, 코스닥 활성화 기대, 디지털, 디지털 자산의 활용 기대감으로 헥토파이낸셜, 다날, 아이티센글로벌, 아이티아이즈. 제가 그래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 쪽들은 여러분이 여태까지 갖고 계셨다면 많이 물려 있었을 텐데 손실 보고는 팔지 말라 그랬어요. 왜? 상반기에 이슈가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로봇, 로봇, 스마트 팩토리, 현대차 그룹의 아틀라스 양산 돌입으로 인해서 휴머노이드가 다시 움직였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제 얘기할 때 그랬죠. 이제 로봇을 보려면 무슨 로봇을 봐라? 덩어리 큰 로봇을 봐라. 근데 오늘 뉴로메카 하한가 찍었다가 다 올라왔어요. 어떤 덩어리 큰 로봇을 보느냐? 오늘 유일 로보틱스 상한 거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상 찍었었죠. 이렇게 대기업하고 콜라보를 이루는 이런 로봇을 보시라 그랬어요. 그래서 휴머노이드 중에서도 레인보우, 유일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와이투 솔루션, 알에스 오토메이션 이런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간만에 움직였어요. 신작 기대감, 신작 기대감, 펄어비스가 또 이번에 신작 기대감이 있고, 어제 제가 여기 써드렸죠. 어디 갔냐? 여기 삼월 이십 비티에스 컴백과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 출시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게임주들이 움직이긴 했는데 게임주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안 하겠다 했습니다. 순환매 흐름을 볼 때에 이것도 게임주도 꽤 덩어리가 크거든요. 크래프톤이나 엔씨소프트 같은 애들은. 그러다 보니 순환매로 변동성이 나오는 거고, 비철금속이 움직였던 건 최윤범 고려아연 회장이 다보스 포럼에서 핵심 광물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미국 투자 기대감 때문에 고려아연, 쎄노텍, 뭐 현대 비엔지스틸, 삼화알미늄 이런 애들이 급등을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전, 삼미금속, 정부 신규 대형 원전 이 기 소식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애들은 조금 조정이었지만 오히려 비에이치아이, 그다음에 삼미금속, 강원에너지, 리튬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은 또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 저희 우리, 우리 직원이 실장님이 저보고 대표님 작두 타신 것 같아요. 저희 회원님들이 그럴 정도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너무너무 잘 가고 있고 잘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되고요. 유튜브 회원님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뭐 있는지 아시죠? 야자넥 있어요. 얼른 빨리 엄지척 누르세요. 이렇게 좋은 재료들을 드리고 종목을 드리는데도 엄지척을 안 눌러요? 좋아요를 빨리 좋아요 누르세요. <laughs> 빨리 얼른 좋아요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신 분들만 이따 일곱 시에 넥스트 거래소 종가 매매 초대할 거예요. 좋아요 얼른 누르시고요. 그리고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이따가 제가 볼, 종목 볼 거니까 일곱 시에 종가 종목 베팅할 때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신규 회원님들 첫날이라서 조금 정신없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다 갔어요. 어제 보니까 저랑 같이 하고 싶어서 저 찾으시느라고 하신 분도 있었고 그리고 막 두 번, 세 번씩 결제하신 분도 있으셨거든요. 저 일이삼사님 잘하셨고요. 이제 국고처 이 사십, 오십 퍼센트 프로모션은 끝났어요. 끝났고 내일은 이 주 방송 프로모션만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정기 결제로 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꽉 붙어 계십시오. 제가 올 상반기에 스타 종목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이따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후기도 많이 써주시고 와우, 늘사랑님 하루 만에 주식 수익이 팔백칠십만 원이랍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lay it once more, don't.